안녕하세요. N가지 간단요리입니다. 오늘은 수미네반찬 연말특집에 나온 이연복 셰프님의 치킨 깐풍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 수미네반찬 연말특집에서는 이연복 셰프님이 먹다 남은 치킨들을 활용해 만들 수 있는 치킨 깐풍기를 선보였는데요. 번거롭고 손이 많이 가는 깐풍기를 남은 치킨을 이용해 아주 쉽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중식 대가이시다 보니까 맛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역시 김수미 선생님이 완전 대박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도 식당에서 사먹는 메뉴보다 훨씬 맛있다며 젓가락을 손에서 놓지 않더라고요. 이연복 셰프님이 직접 소개하신 중식 메뉴라 너무 기대가 됐습니다. 마침 어제 시켜먹고 남은 치킨이 있어서 저도 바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조리법은 쉬운지 맛은 어떤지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재료로는 먹다 남은 후라이드 치킨, 대파 이분의 일 개, 청양고추 한 개, 홍고추 한 개, 간마늘 한 스푼 등이 필요합니다. 자세한 재료는 여기서 잠깐 멈춰서 확인하세요. 치킨은 반마리 정도 있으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저는 먹다 남은 치킨이 좀 부족해서 냉동실에 있는 치킨 너겟을 구워서 조금 더 준비해봤습니다. 파는 대파와 쪽파를 둘 다 준비하시면 좋은데 없으시면 대파나 쪽파 하나만 있으셔도 무방합니다. 마늘은 통마늘 한 세 개에서 네 개 으깨셔도 되고 저처럼 간마늘 한 스푼 준비하셔도 됩니다. 야채를 먼저 다듬어 줍니다. 청양고추 한 개는 잘게 송송송 썰어주시고 홍고추 한 개도 마찬가지로 잘게 채 썰어 준비해줍니다. 저는 대파만 준비했는데 일단 한 삼, 사 센티미터 크기로 자른 후 한 덩이는 얇게 채 썰어 준비해주시고 나머지는 세로로 길쭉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깐풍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 두 스푼, 소금 삼분의 일 스푼, 설탕 두 스푼, 굴소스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식초 세 스푼 넣고 양념들 잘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이연복 셰프님이 이 깐풍 소스 비율을 핸드폰에 적어놓고 방송 중에 컨닝하셔서 다들 놀라더라고요. 중국 요리에 소스가 너무 많아서 다 못 외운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그만큼 맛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이제 볶음팬을 불에 올리신 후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올리브유 없으시면 일반 식용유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잘게 썰어놓은 대파와 간마늘을 넣고 볶아줍니다. 타지 않게 잘 볶아주며 파, 마늘 기름을 내주세요. 그 다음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어준 후 함께 볶아줍니다. 조금 덜 맵게 하시려면 반 스푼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볶다 보면 고추기름이 완성되는데요. 여기에 썰어놓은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함께 넣어줍니다.
살짝 볶아주다가 남은 후라이드 치킨 조각들 넣고 다같이 함께 잘 볶아주세요. 양념들이 치킨에 입혀지면서 먹음직스럽게 변합니다. 먹다 남은 눅눅한 치킨이 중식 요리가 되는 것 같네요. 이제 아까 준비한 깐풍 소스를 세 스푼 정도만 넣어줍니다. 다 넣으면 소스 향이 강해져서 다 넣지 마시고 세 스푼 정도만 넣으신 후 골고루 잘 섞이도록 강불에서 볶아주세요. 실제로 이연복 셰프님이 방송에서 만드실 때도 소스 세 숟가락 정도만 넣으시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길쭉하게 썬 대파까지 넣으신 후 강불에서 좀 더 볶아주시면 이연복 치킨 깐풍기 완성입니다. 청양고추, 홍고추가 들어가서 그런지 색감이 너무 괜찮게 잘 나왔네요. 진짜 수미쌤 말처럼 중식 요리로 재탄생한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맛도 그런지 한번 먹어볼까요? 와, 맛있습니다. 어, 진짜 사먹는 깐풍기 맛이 납니다. 약간 얼얼한 단짱 깐풍 소스가 치킨에 잘 배어서 진짜 맛있습니다. 김수미쌤이 먹어보고는 역시 이연복이다 라고 한 게 진짜 천 퍼센트 공감 가네요. 남은 치킨 있으시면 괜히 버리지 말고 진짜 이렇게 깐풍기로 만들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